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엔아이씨 인프라입니다. 엔아이씨 인프라의 테마는 화폐개혁 케이오에스케이, 키오스크, 디지털 화폐 씨비디씨 화폐 금융자동화기기 애플페이가 있습니다. 엔아이씨 인프라는 이천 년 한국신용정보주식회사의 금융사업본부가 분사하여 설립되었으며 이천육 년 코스닥 시장에 상장됨 에이티엠 브이엔 사업 및 금융기관 자동화기기 종합관리 사업, 현금 수송사업, 주차사업, 전기차 충전사업, 케이오에스케이 사업, 영상보안 솔루션 사업 등 무인자동화 시스템 운영 사업을 영위하고 있음. 전국적 네트워크를 통한 교환시재 공급 능력과 전문적인 현금 처리 능력을 바탕으로 사업 경쟁력을 강화하고 있음. 엔아이씨 인프라는 화폐개혁 관련주로 분류가 됩니다. 종목 이름 엔아이씨 인프라 테마, 화폐개혁 케이오에스케이, 키오스크, 디지털 화폐 씨비디씨 화폐 금융자동화기기 애플페이, 기업개요 동사는 씨디브이에이엔 사업 및 금융기관 자동화기기 종합관리 사업을 영위할 목적으로 한국신용정보로부터 분사하여 이천 년 일월 설립됨. 주요 사업으로 에이티엠 관리 사업, 씨디브이엔 사업, 현금 수송 등의 사업을 진행하고 있으며 신규 사업으로 무인 주차장, 무인자동화기기 케이오에스케이 분야에 진출하였음. 종속기업으로 현금 및 유가증권 운송업체인 엔아이씨씨엠에스 주와 부동산 임대 및 매매업을 영위하는 엔아이씨파크 둔산 주 등을 보유. 재무 현금 수송 부문 성장과 무인주차장 사이트 확대 등에도 은행 무인점포 감소 등에 따른 관리용역 부문의 역성장으로 전년 동기 대비 매출 규모 축소. 지급 수수료 증가 등에 따른 판관비 부담 확대에도 상품 매출 원가 조정 영향으로 영업이익률은 전년 동기 수준을 유지, 금융비용 증가 등으로 순이익률은 전년 동기 대비 하락. 주차장 사이트 확대로 무인주차장 사업의 양호한 성장이 예상되며 키오스크 공급 확대, 공공기관향 씨씨티비 공급 등으로 매출 회복 가능할 전망. 화폐개혁 관련주 엔아이씨 인프라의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 일. 투자지표 분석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팔 일 기준 케이알엑스 장마감 엔아이씨 인프라의 시가총액은 천오백구십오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곱하기 현재 주가입니다. 엔아이씨 인프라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오백이십오 위입니다. 엔아이씨 인프라의 상장 주식수는 삼천사백십사만 칠천칠백이십팔 주입니다. 엔아이씨 인프라의 액면가는 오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일 주입니다. 엔아이씨 인프라의 피이알은 칠십구 점 일오 배이고 동종업계 피이알은 이십칠 점 일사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육십사 점 이구 배, 이피에스 주당순이익은 칠십이 원, 비피에스는 오천구백이십 원, 피비알은 영 점 칠팔 배입니다. 연도별 이피에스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 이백오십일 원, 이천이십삼 년 십이, 사백십팔 원, 증가율 육십육 점 오삼사 퍼센트, 이천이십사 년 십이, 칠십이 원, 증가율 팔십이 점 칠칠오 퍼센트, 이천이십오 년 십이, 이, 백팔십이 원, 증가율 백오십이 점 칠칠팔 퍼센트 입니다. 연도별 이피에스 증가율이 이십오 퍼센트 미만으로 캔 슬림 투자에 적정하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연도별 알오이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 오 점 영사 퍼센트, 이천이십삼 년 십이, 팔 점 영삼 퍼센트, 이천이십사 년 십이, 일 점 삼육 퍼센트, 이천이십오 년 십이, 이, 삼 점 사삼 퍼센트입니다. 연도별 알오이가 십칠 퍼센트 미만으로 캔 슬림 투자에 적정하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영 점 팔일 배, 우, 칠백구십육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이 점 육팔 퍼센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에 사 점 영영이며 목표 주가는 칠천 원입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는 백팔십구억 원, 이백칠십칠억 원, 백팔십칠억 원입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는 팔십칠억 원, 백사십사억 원, 이십사억 원입니다. NICE인프라의 재무를 보면 상장 폐지 위험이 낮아 보입니다. 최근 부채 비율은 이백삼 점 오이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천백팔십육 점 구사 퍼센트입니다. 오백 퍼센트 이하로 부채 비율이 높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결산 기준 업종별 재무 비율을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전자금융은 사업시설관리, 사업지원 및 임대서비스업에 해당하며 같은 업종에 이십일 점 영 개의 종목이 있습니다. 일. 부채 비율. 업종 평균 부채 비율이 백삼십구 점 팔삼 퍼센트이고 한국전자금융의 부채 비율이 백육십팔 점 오육 퍼센트로 업종 평균보다 높습니다. 이는 기업이 성장을 위해 많은 부채를 사용했음을 시사하며 공격적인 자본 조달 전략을 의미합니다. 높은 부채 비율은 경제 상황 악화 시 재무 부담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장 기회가 크고 높은 수익성을 기대할 수 있다면 이러한 리스크를 감수할 가치가 있습니다. 높은 부채 비율을 가진 기업에 투자할 때는 해당 기업의 성장 전략이 성공할 가능성을 신중히 평가해야 합니다. 높은 성장 잠재력과 수익성 개선이 기대된다면 매력적인 투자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총자산 증가율. 업종 평균 총자산 증가율이 십이 점 구사 퍼센트이고 한국전자금융의 총자산 증가율이 삼 점 삼육 퍼센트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기업이 보수적인 자산 운용을 했음을 나타냅니다. 자산 증가율이 낮더라도 효율적으로 자산을 활용하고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안정적인 운영이 지속될 가능성이 큽니다. 안정적이고 보수적인 투자 성향을 가진 투자자에게 적합합니다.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전략에 부합합니다. 삼. 매출액 증가율. 업종 평균 매출액 증가율이 칠십팔 점 구일 퍼센트이고 한국전자금융의 매출액 증가율이 이십육 점 오팔 퍼센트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시장 점유율 감소나 경쟁력 저하를 의미할 수 있습니다. 매출 성장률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성장 전략이 필요합니다. 매출 증가율이 낮은 기업은 시장에서 성장 잠재력이 크지 않아 성장주보다는 가치주로 분류될 가능성이 큽니다. 매출 증가율이 낮아 성장주로 분류되지 않지만 안정적인 수익을 내고 있고 현재 주가는 내재 가치보다 낮게 평가되어 있을 경우 저평가된 주식을 발굴하는 전략이 유효할 수 있습니다. 사. 순이익 증가율. 업종 평균 순이익 증가율이 일 점 삼육 퍼센트이고 한국전자금융의 순이익 증가율이 백십 점 삼칠 퍼센트로 업종 평균보다 높습니다. 이는 기업이 비용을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수익성을 높였음을 나타냅니다. 지속적인 이익 성장이 기대되며 이는 주주가치 증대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높은 순이익 증가율을 가진 기업은 배당금 증가, 자사주 매입 등의 긍정적 요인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는 장기적인 투자 매력을 높입니다. 오. 영업이익 증가율. 업종 평균 영업이익 증가율이 삼 점 이오 퍼센트이고 한국전자금융의 영업이익 증가율이 오십오 점 사오 퍼센트로 업종 평균보다 높습니다. 이는 기업의 핵심 영업활동이 효율적으로 운영되었음을 나타냅니다. 지속적인 영업이익 성장이 기대되며 이는 장기적인 수익성 향상을 시사합니다. 핵심 영업 부문이 강력한 기업에 투자하면 안정적이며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육. 총자본순이익률. 업종 평균 총자본순이익률이 사 점 육구 퍼센트이고 한국전자금융의 총자본순이익률이 이 점 칠삼 퍼센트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자본 활용 효율성이 낮았음을 시사합니다. 자본 효율성을 높이기 위한 자산 재구성, 비핵심 자산 매각 등이 필요합니다. 자본 효율성 개선 가능성이 있는 기업에 투자하면 중장기적으로 수익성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칠. 자기자본 비율. 업종 평균 자기자본 비율이 오십일 점 일칠 퍼센트이고 한국전자금융의 자기자본 비율이 삼십칠 점 이사 퍼센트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자본 조달에 있어 부채 의존도가 높았음을 의미합니다. 부채 관리가 중요하며 경제 상황이 악화되면 재무 리스크가 커질 수 있습니다. 높은 수익성의 고위험 고수익 전략을 선호하는 투자자에게 적합합니다. 단, 부채를 통한 성장을 성공적으로 이끌었는지 신중히 평가해야 합니다. 이. 재무 분석. 일. 손익계산서 분석. 지난 실적 대비 영업이익이 감소하여 주가 상승이 어려워 보입니다. 이. 재무상태표 분석. 현금성 자산이 매출액 대비 백육십일 점 칠이 퍼센트로 적정하지 아니한 것으로 보입니다. 전분기 대비 매출액 감소 결과 매출채권도 감소하였으나 매출액 감소 대비 매출채권 감소 비율이 낮아 매출채권 회수가 적정하지 아니한 것으로 보이고 채권 회수 미회수 시 판관비, 대손상각비, 증가 요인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삼. 현금 흐름표 분석. 현금 흐름표로 볼 때 당해 법인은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플러스, 투자 현금 흐름이 마이너스, 재무 현금 흐름이 플러스인 성장형입니다. 영업활동 현금 흐름, 투자 현금 흐름, 재무 현금 흐름으로 보아 영업활동으로 현금을 생성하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재무활동을 통해 차입이나 증자로 자금을 조달하여 대규모 투자를 실행하는 경우에 해당합니다. 이는 공격적인 경영을 추구하는 기업으로 해석됩니다. 미래에 대한 확신이 높은 성장성 있는 기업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삼. 차트 분석. NICE인프라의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팔 일 기준 케이알엑스 장마감, 현재 주가는 사천육백칠십 원이며 이는 전일 종가인 사천육백칠십 원과 동일한 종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오 일 종가들의 평균은 사천육백사십사 원입니다.
현재 주식의 종가가 최근 오 일간의 평균 종가를 상회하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상승 추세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엔아이씨인프라의 종가는 사천육백칠십 원이며 엔아이씨인프라의 현재 주가는 이십일 이동 평균선 및 볼린저 밴드 중심선보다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는 최근의 주가 움직임이 상승세에 있음을 시사하며 주가가 통상적인 평균 수준보다 높은 수준에 있음을 나타냅니다. 엔아이씨인프라의 종가는 사천육백칠십 원이며 엔아이씨인프라의 현재 주가는 장기적인 흐름을 나타내는 지표 중 하나인 이백사십일 이동 평균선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는 과거 이백사십 일 동안의 평균 주가를 나타내는 이동 평균선을 기준으로 주가가 위에 위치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상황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주가가 상승 추세에 있을 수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이십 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백십삼 퍼센트이므로 약세장이 아닌 경우 이십 일 이동평균선과의 이격도 상에서는 매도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알에스아이가 오십이 점 삼삼 퍼센트로 특별한 신호로 보기 어렵습니다. 다른 기술 지표나 시장 조건과 함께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금일 화폐개혁 키오스크, 키오스크, 디지털 화폐 씨비디씨 화폐 금융자동화기기 애플페이는 거래량 오만 삼천백오십팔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이백사십칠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의 거래에서는 각 거래원이 얼마만큼의 주식을 거래했는지에 대한 정보를 살펴보려 합니다. 이를 통해 시장 참여자들 간의 거래 활동과 주식 시장의 동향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만 이천오백이십육 주, 키움증권에서 오천구백십팔 주, 현대차증권에서 오천육백삼십 주, 디비증권에서 오천 주, 대신증권에서 사천팔백칠십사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신한투자증권에서 육천구백팔십팔 주, 한국투자증권에서 육천칠백사십오 주, 하나투자증권에서 육천백삼십칠 주, 키움증권에서 사천오백팔십이 주, 케이비증권에서 사천십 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오 일간 외국인 보유 비율 이 점 일구 퍼센트는 이천삼백십육 주만큼 순매수를 하였으며 기관은 칠천칠백팔십오 주만큼 순매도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엔아이씨인프라에 대한 개인적인 의견이었습니다. 투자 결정에 있어서는 개인이 사용하는 전략과 방법에 따라 결과가 다를 수 있습니다. 안전하게 투자하고 수익을 올리기 위해서는 자신에게 적합한 방법을 선택하고 신중한 분석이 필요합니다. 투자에는 항상 리스크가 따르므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저의 의견은 참고 용도로만 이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주식 투자에 관한 모든 결정은 투자자 개인의 판단과 책임에 따라 이루어져야 합니다. 제가 제시한 정보나 의견은 투자에 대한 일반적인 정보일 뿐이며 개별 투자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떠한 투자에 대한 책임도 지지 않음을 알려드립니다. 화폐개혁 관련주 NICE인프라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